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차원의 오인철 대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부산 동래구 소재 지역주택조합 납입금 반환소송에서 승소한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고는 부산광역시 동래구 일원의 공동주택 신축사업을 시행하고 있는 지역주택조합입니다. 원고들은 피고의 조합원이 되기 위해 피고와 사이에 지역주택조합 가입계약서를 작성하고 조합원 계약금 등으로 각각 수천만 원씩의 금원을 납부하였습니다. 그러나 가입 후 피고 지역주택조합 측의 사업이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자 원고들은 계약해지 신청서를 작성하여 피고에게 제출하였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조합 측은 환불하여 주지 않았고, 이에 원고들은 정식 민사소송을 통하여 조합에 기납입한 금원의 반환을 원하였습니다. 이 사건에는 다음과 같은 문제들이 있었는데요. 첫째, 원고들은 피고의 명칭 및 직인 등이 날인되어 있는 계약해지 신청서에 그 내용을 기재하여 피고에게 제출하였고, 제출된 해지 신청서에는 환불금의 지급 시기에 관한 기재가 있는 점. 둘째, 나아가 피고는 원고들로부터 조합가입계약 해지 신청서를 받은 후 추가로 조합가입계약서를 반환받기도 한 점. 셋째, 피고는 브릿지 대출을 실행하여 원고에게 계약금을 환급하는 것으로 약속하였다가 대출 실행이 지체되자 대출과 상관없이 환불금을 지급하기로 약속하기도 한 점. 넷째, 해지된 계약 동호수에 관하여는 피고가 다른 조합원을 모집하여 조합가입계약을 체결하기도 하였고 일부는 사업범위에서 제외하기도 한 점 등. 위와 같은 사실들을 종합하여 보면 원고들과 피고 사이에 체결된 조합원 가입계약은 피고가 지급받은 계약금에서 업무 추진비를 제외한 금액을 환급하는 것으로 하여 모두 합의에 의하여 해지되었다고 봄이 상당하였습니다. 따라서 피고는 이 사건 각 조합계약의 해지에 따른 원상회복으로 원고들에게 이 사건 조합가입계약을 체결하면서 지급받은 계약금에서 업무 추진비를 제외한 금원을 반환할 의무가 있음을 적극 주장하여 결국 재판부는 이러한 주장을 받아들였고, 피고에게 원고들이 납입한 각 금원 및 이에 대한 지연손해금의 지급을 명하는 내용의 판결을 이끌어낸 사례입니다. 지역주택조합 관련 소송에서는 오랜 경험과 다양한 승소 사례를 통해 의뢰인이 처해 있는 상황에 맞는 정확한 대응책을 제시할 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받으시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저는 지역주택조합 관련 소송을 수백 건 진행한 경험이 있으며 그러한 경험 덕분에 현재는 승소할 수 있는 다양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데요. 저는 항상 사무장이 아닌 변호사 직접 상담을 원칙으로 진행하여 의뢰인들이 처해 있는 각 상황에 맞는 정확하고 빠른 해결책을 제시하고 이를 바탕으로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지역주택조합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토대로 최적의 방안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경희대 법과대학을 졸업하고 뛰어난 성적으로 사법시험에 합격하여 대형 로펌 빅4 중 하나인 법무법인 세종에서 변호사 경력을 시작할 수가 있었는데요. 저는 이때 변호사로서 탄탄한 업무 역량과 기본기를 갖추게 되었으며 이후 법무법인 정양에서 파트너 변호사로 있다가 현재는 법무법인 차원에서 대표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지역주택조합 등 부동산 민사사건 및 성범죄, 보이스피싱, 마약, 도박 등의 형사사건 등을 주로 다루며 대한변호사협회에서 부동산과 형사법 분야의 전문성을 인정받아 부동산 형사 분야의 전문 변호사로 활동해 오고 있는데요. 또한 대형 로펌에서 다수의 기업 사건을 다루었던 경험으로 기업 법무에도 강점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군 법무관 시절 육군에서 군검사로 활동하며 검찰부장까지 역임하여 병역 및 군형법 관련 사건에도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동안 수많은 사건들을 다루며 기타 재산범죄와 관련해서도 많은 노하우를 갖추고 있는데요. 만일 지금 법적인 문제로 눈앞이 깜깜하고 어찌해야 할지 몰라 막막한 상황이시라면 주저하지 마시고 아래 상담 전화로 연락 주셔서 편하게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전문 변호사와 함께라면 여러분의 문제가 생각보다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대형 로펌 출신의 압도적인 업무 능력과 풍부한 사건 경험 및 노하우로 여러분의 문제를 속 시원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법무법인 차원의 오인철 대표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